안녕하세요. MBC 예능 핫코너 나 혼자 산다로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홍콩 진짜 좋았죠, 사실.
아, 진짜 너무 좋았어요.
무대는 바로 홍콩.
아, 생각난다. 아,
아, 줘봐, 줘봐, 줘봐.
뭔가 홍콩커가 된 것 같아.
저, 저래도
홍콩커.
자그마치 무려 두 번째로 홍콩을 방문한 이시언 씨가 리더를 자처합니다. 먼저 야시장을 찾아가서 마음껏 쇼핑을 즐기네요.
이야, 진짜 재밌는데 이거?
아, 저 형, 이거 적외선. 아, 저거 이 밤에도 이렇게 잘 보이나? 아니, 안 보이더라고.
뚜껑도 안 열고 그냥.
저거를 적외선이라고.
저게, 적외선이 아닌 거죠?
아, 빛이 빨개가지고. 이게 왜, 이게 왜 껴있지? 잘 보이죠?
어? 아니 근데
형, 봐봐, 이거 뭐, 뭐가 난 것 같아? 이거, 이거 제 저랑 뭐가 이쁜 것 같아?
어? 저거랑 똑같은 거 입고 있어 너 지금.
아, 똑같은 거예요? 어,
어. 저거랑 똑같은 거 입고 있어 너 지금.
똑같은 거예요? 어, 아, 머리가 어떻게 됐나 봐, 진짜.
기안 때문에 다운됐어 좀. <laughs> 우리까지 다 같이 사기당한 것 같아.
아니야. 밥 먹으러 가.
그래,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그래, 쇼핑 이제 그만하고.
사고 싶은 걸 가득 담았으니 이제 배를 채울 시간이죠.
그때 형 다이어트 한다 하지 않았어요, 근데?
맞아, 다이어트 하신다면서요.
조금만 먹은 게 아닌데?
아, 그래서
왜 이래? 나, 나 진짜 많이 안 먹었어요.
다 뜯어 먹는데?
엄청 드셨는데요?
야, 보드카!
진짜로?
보드카! 보드카!
야,
보드카!
대박, 공주님 방에서 보드카를?
보드카! 보드카, 보드카.
야,
물이잖아요.
이거 침대에서 둘이 자기는 좀 빡센데.
호텔방에 들어와 보니 침대가 두 개뿐?
형, 그러면은 게임을 수영 뭐 해가지고 할까요?
수영장에서 게임을 해서 꼴찌가 바닥에서 자는 걸로 정하곤 열띤 경쟁을 펼칩니다.
아우, 힘들어가지고. 와. 선수를 어떻게 이겨요? 우와. 이미 기안만 따라잡았고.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아.
와, 저래도 내가 거의 동시에 들어갔어.
이번 주에도 홍콩 여행기 계속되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다음은 전지적 참견 시점으로 가보시죠. 자연인 이승윤 씨와 매니저.
뭘 보시는 거죠?
재방송을 보면서 즐거워하는데요.
이거 잘 만들었어, 이거. 난 저 씨지가 너무 좋아. 이거 날개, 날개. 나 저거 만들까 봐. 실제로.
그런데 자신들 출연 분량이 끝나자 바로 꺼버리네요. 성광 씨가 무척이나 섭섭해하는군요.
어? 그걸 먹자.
그리고는 식사 준비를 하는데 라면밥?
라면밥을. 어? 그걸 먹자.
라밥.
설마 라면밥?
과연 맛있는 요리가 나올 수 있을까요?
아, 현석아. 죽인다.
이야, 예상과는 전혀 다른 라면밥 탄생! 어떤 맛일지 정말 궁금합니다.
야, 이거 누룽지까지.
저렇게 밥이 되는 거예요.
아, 진짜 밥이구나.
예, 국물이 없고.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질퍽한 느낌이 아니라니까.
진짜 밥인데 볶음밥 느낌인데 이거?
질지 않다니까.
자, 이제
첫 방송된 호구의 연애.
우리의 첫 여행이
호감 구혼자들과 여성 회원들이 함께 떠나는 웃음과 설렘이 가득한 여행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으로 선을 보였는데요. 이번 주말 펼쳐질 이 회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어.
즐거움이 넘치는 예능 핫코너. 다음 주에도 더 유쾌한 소식 들고 찾아올게요.